안녕하십니까, 누님들, 아우님들, 성님들, 최승국 과장입니다. 오늘은 맞습니다. 또 봉고르긴인데 좀 특별해요. 또 특별한 봉고르긴 하셨습니다. 오늘만큼은 중고차 딜러가 아닌 새차 딜러가 한번 돼보겠습니다. 그 말은 즉슨 뭐냐? 새 차입니다. 이 차량 25년 2월 20일에 출고 등록된 600km 탄 새 차입니다. 이거 손님이 이제 사연이 좀 있어서 파셨는데 완전 새 차입니다. 그냥 제 비닐 하나 떼지도 않고요. 뒤에 물건 하나도 실지도 않았어요. 그런 차량이고요. 이 차량 뭐 솔직히 <laughs> 신차 AS 다 살아있고요. 뭐 사고가 있겠습니까? <laughs> 사고 누야 하나도 없습니다. 이거는 그냥 진짜로 그냥 바로 전화해서 바로 입금하고 바로 받으시면 돼요. 그냥 그 정도예요. 제가 일단 보여드릴 건데 기스 일절 없습니다. 진짜 기스 일절 없고 완전 새 차고요. 옵션도 진짜 좋아요. 정식 명칭은요, 기아 더뉴 봉고 3 LPI 내장 탑차 플러스형입니다. LPI, LPG입니다. 맞습니다. 안전하게 택배차 그런 거 다 할 수 있습니다. 옆문이 미닫이로 되어 있습니다. 라이트도 그냥 아예 새 겁니다. 지금 조금 비가 와서 좀 외관은 좀 그런데 아예 새 거예요. 아, 피디님 이거 좀 모르실 것 같은데? 이거.
차선 이탈 감지.
구독자님, 피디님 맞췄어요. 이거 못 맞히면 또 제가 혼낼라 그랬는데, 오, 역시 사람은 맞아야 정신 차리나 봐요. 옵션 뭐 열선, 핸들 열선, 뭐 이제 눈미러 후방 카메라가 달려 있습니다. 정품으로. 차는 진짜 좋아요. 새 겁니다. 말 두 말 할 필요 없어. 옆에 한번 보시죠. 제가 앞전 유튜브 영상에 <laughs> 이거 말씀드렸는데 이거 조금 제가 재미나게 말해서 좀 댓글이 좀 달렸더라고요. 죄송합니다. 이거 그냥 택배차입니다. <laughs> 택배차고요. 타이어도 보세요. 어떻게 그냥 새 겁니다. 새 거란 말 진짜 많이 할 것 같은데 그냥 새 겁니다. 새 거고요. 여기 보시면은 기아 정탑이고요. 밑에 보시면 밑에 새 겁니다. 새 거고요. 뒷타이어도 새 겁니다. 위에 한번 보여주세요. 새 겁니다. 상처 난 거 하나도 없습니다. 지금 피디님 웃고 있어요. 제가 새 거라 그러니까 진짜 새 거예요. 그 말밖에 할 수밖에 없어요. 진짜 새 거예요. 새 거고요. 요즘 나오는 이 차량들은 이 연료 넣는 거를 캡으로 이렇게 막아져 있어요. 그래서 가운데에서 이 버튼 눌러야 열리거든요. 그렇게 돼 있고요. 뒤에 보세요. 발판 새 겁니다. 뒤에 새 겁니다. 하나도 실지도 않았습니다. 타지도 않았어요. 누구도. 아예 새 거예요. 새 거고요. 안에 신차 냄새. 아, 화물에 신차 냄새가 이렇게 나구나. 처음 맡아봤어요. 화물 신차 냄새. 안에 신차 냄새 납니다. 그리고 옆면 보시면요, 진짜 새 겁니다. 새 거고요. 얘는 이제 슬라이딩 미닫이 방식이라서 이렇게 보세요. 발판 새 겁니다. 위에 다 새 거예요, 그냥. 이거 진짜 그냥 새 차예요. 바로 사서 바로 일할 수 있는 이런 차를 사야, 기다리면 좀 나오는데 오래 걸리잖아요. 기다리면은 이제 일도 못하고 재정적인 손실이잖아요. 이거 사서 바로 일하시면 됩니다. 그 정도 제가 자신이 있고요. 이제 안에 들어가서 우리 옵션이라든지 안에 실내 상태 한번 보여드리고, 제가 엔진 소리도 한번 들려드리고 마지막 총평까지 해드릴게요. 일단 제가 안에 탔는데요. 새 겁니다. 보시면은 다 새 거예요. 비닐도 새 거. 이거 지금 제가 여기는 제가 좀 제꼈거든요. 여기 비닐도 새 거. 위에 보세요. 여기 썬팅 할 때 저거 올려놓잖아요. 썬팅 다 돼 있습니다. 새 거. 이거 기아에서 주는 기아 이제 발판. 묻지 말라고 새 거. 키네가 진짜 신기해요. 근데 25년식 이렇게 나오나 봐요. 저 이거 그냥 승용차 키인 줄 알았어요. 보이죠? 기아. 여기서 딱 올리면 탁 올라오는데 안 올려도 된다. 왜냐면은 키가 더 있다. 이거 뒤에 이제 탑 잠그는 키고, 이거는 시동 키는 보조 키거든요. 시동을 걸면요. 네, LPG 새 거니까 진짜 좋네요. 와, 뭐 두말할 거 없습니다. 기아 가운데 신형 마크 달려 있고요. 이거 핸즈프리 기능이 있고요. 그리고 여기는 잘 안 보이시겠지만 이제 뒤에 탑 안에 불 들어오는 거, 위에 천장 보셨잖아요. 불 들어오는 버튼이 달려 있고요. 전동 사이드미러, 사이드미러 열선, 핸들 열선, 열선 시트, 통풍 시트까지 있습니다. 통풍 시트까지 들어가 있고요. 이게 이제 내비가 없다 보니까 전 차주분이 사용도 안 한 새 겁니다. 이거 <laughs> 새 거 안 하고요. 주셨습니다. 사용하시면 되고요. 룸미러 후방 카메라 이렇게 돼 있습니다. 이 하이패스 룸미러가 돼 있는데요. 상시거든요. 이 드라이브나 그 넣었을 때 이렇게 화면이 나오고, 후진 넣었을 때는 밑으로 나와요. 신기하죠? 두 개가 왔다 갔다 거린다는 거. 그래서 주차하기 편하게 잘 돼 있고요. 비닐 다 뜯지 않았습니다. 이걸 사시면은 비닐 떼시면 되고요. 고객님이 블랙박스까지 달아놨어요. 어떻게? 이거 새 거예요. 그러니까 최소 25년 2월 20일에 달았다는 거죠. 거의 최소. 아예 새 겁니다. 새 거고, 뒤에 후방은 블랙박스 못 다니까 옆에 달아놓으셨어요. 여기 옆에 달리고 있어. 다 새 거예요. 근데 솔직히 이거 뭐 말하는 건 오토고 안 말씀드렸죠. 이거 금액 2649만원에 유튜브 특가로 제가 모시니까, 이거는 이제 요일 땅이 영상 올라가자면 바로 연락 주셔야 바로 가져갈 수 있어요. 요일 땅이거든요. 여기 앞에 보시면은 새 거 다 그냥 새 거예요. 다 새 거고, 엔진 소리는 솔직히 안 들어도 되는데 제가 한번 들려드릴게요.
제가 600km 탄 신차의 엔진소리 한번 들려드리겠습니다. LPG인데요. 보시면은 와, 보이세요? 삐까번쩍한 <laughs> 새 차예요. 다시 한번 총평해드리자면요, 2025년 2월 20일 날 출고 등록된 차량이고요. 한 달도 안 됐습니다. 차량 기준 한 달도 안 된 차량이고요. 600km 탔습니다. 정식 명칭은 더뉴봉고3 LPI 내장탑차 플러스형입니다. 가격은 2649만원에 저희가 따끈따끈하게 모시고 있습니다. 사시면은 바로 갑니다. 뭐 더 말할 거 있나요? 이 차량 어디 연락 주셔야 되죠?
위에 대표 번호요.
그렇죠. 위에 있는 대표번호로 영상 올라가자마자 여기 땅입니다. 진짜 여기 땅 바로 연락 주셔야 딱 한 분만 모시고 있으니까 이 차량 바로 사가실 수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. 이 차량이 궁금하시면은 위에는 꼭 대표 연락 주시고요. 이상으로 우먼카 최승훈 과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